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삶을 살아가는 여호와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화평이 아닌 도리어 분쟁임을 말씀하시며 가족 간의 분쟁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또한 외식하는 자들을 향해 구름이 서쪽으로 이는 것을 보면 소나기가 오리라 하고 남풍이 불면 심히 더울 것이라 예측하면서 예측하지 못함에 대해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너를 고소하는 자들과 화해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이란 심판의 불, 성령의 불을 의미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받으실 세례란 그 자신이 감당할 십자가 사역을 의미합니다. 즉, 길이 결코 기쁨이 아니기에 고통과 괴로움의 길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한 이미 불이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라는 말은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이미 성취되기를 바라신다는 말로 예수님을 통해 심판이 있고 그 후 그가 통치하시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오심이 누군가에게 화평이고 분쟁임을 알기 원하시는 예수님, 삶의 평안을 위해 화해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이 화평이 아닌 분쟁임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믿는 사람들이 분쟁이 일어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말씀의 진리와 세상의 진리가 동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영원한 진리를 소유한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의 갈등이 계속해서 일어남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시대 상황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상황을 분별하는 능력입니다. 또한 삶의 어려움이 생겼을 때 먼저 화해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관계 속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좀 더 쉬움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삶의 모든 것을 청산할 때가 올 것을 말씀하시며 결산의 때를 준비하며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기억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세상과 기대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세상과 충돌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세상의 분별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분별하는 데 힘쓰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